안녕하십니까. 택시방송 임명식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리죠. 요즘 우리 조합원님들이 충전소, 서울역, 수서 에스알티 등에서 일도 못하고 조합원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조합원님들이 조합원 서명 받는 이유가 차순선 이사장이 이사장 당선된 후에 조합원 정관을 일부 개정하여 각 지부에 민원실장 열여덟 명을 임명하고 이사도 네 명을 증원했습니다. 그리고 각 충전소장 열네 명 임명하고, 그래서 지금 돈을 너무 그 쓸데없이 많이 쓴다 해가지고 조합원들이 지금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조합원 총회를 열어달라 하고 이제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차순선 이사장한테 이제 녹을 받고 있는 사람들, 홍보위원 및 각 뭐 직책 있는 사람들이 조합원들한테 뭐 자꾸 이제 문자 등 카톡으로 조합원들한테 현혹을 시킵니다. 일 잘하고 있는 차순선 이사장을 일부 조합원들이 흔들고 있다. 그렇게 이제 자꾸 조합원들한테 현혹을 시키고 있는데요. 차순선 이사장이 일을 잘 하고 있는 건 있죠. 어떤 거냐? 조합 민원실장 열여덟 명 임명해서 돈 쓰는 거, 이거 차순선 이사장 특기잖아요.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조합 이사 네 명 증원한 거, 그 다음에 충전소장 이렇게 많이 없어도 돼요. 뭐 삼분의 일만 있어도 다 돌아갑니다. 곁다리로 어 거의 두 군데 세 군데 관리해도 되고, 각 충전소마다 팀장들이 일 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합 직원들 지금 그냥 자기 선거 때 도와줬다 그러는 사람들한테 자식들 조합 직원으로 지금 취업을 시켜줬습니다. 근데 조합 직원들 취업시키고 그냥 돈 안 받고 거저 취업을 시켜줬다고 생각을 하는 조합원들이 얼, 얼마나 있습니까? 이건 다 돈 받고 취업을 시켜줬다, 이렇게 다 합리적인 의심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합원들이 이 코로나의 시대에 다들 힘들고 그런데 조합 살림도 아껴서 해야 되는데 살림은 흥청망청 쓰고 오죽 깝깝하면 조합원들이 일 안 하고 서명을 받으러 다니겠습니다.
조합원님, 충전소나 서울역, 에스알티 그 그런 데서 조합원들이 서명을 받고 있으면 적극적으로 서명을 해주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차순선 이사장이 이제 조합의 기획, 뭐 기획본부장 등 뭐 자리를 준 사람 중에 이 전 선거에서 선거법 이상 선거법 처분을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선관위를 새로 구성해 가지고 그 전에 선거법 위반 처분 받은 사람들을 다 뭐 무혐의로 풀어줬는지 선거법 위반 처분 받은 사람들을 지금 다 자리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 정관에는 선거법 위반 처분 받은 사람은 자리를 못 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도 차순선 이사장은 자기 맘대로 뒤죽박죽 엎어치고 뒤집어, 뒤집어치고 해가지고 자리를 다 임명하고 있습니다. 이걸 대의원들이 아무 문제를 삼지 않고 있습니다. 왜? 대의원들도 자기가 각 자기 지부의 민원실장으로 가고 싶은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조용했습니다. 근데 낙동, 낙동강 오리알 된 사람들이 많죠. 꿈에 부풀었죠. 내가 각 지부의 민원실장 한 명 그 중에 들어갈 거라고 상상을 하고 있었죠. 조합원님, 제가 각 충전소, 터미널, 뭐 에스알티 다 그런 데서 이제 조합원들이 서명 받는 자료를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조합원님, 어디 가서든 우리 조합원들이 서명을 받으면 적극적으로 서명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피켓 내용을 보면, 조합원님, 조합원 임시총회 소집 발의 요구서 일만 명 서명은 동부법원 총회 허가 및 증거 제출, 시청 정관 위반, 서울조합 총회 요청 제출됩니다. 차순선 이사장이 일만 명 서명하여 총회 요청하면 총회를 개최한다고 내용증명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조합원님, 대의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일. 조합 이사 네 명, 이. 민원실장 열여덟 명, 삼. 소장 열네 명 찬성 의결하여 인건비 일 인 약 삼백만 원 곱하기 삼십육 명 곱하기 십이 개월, 일 년에 십삼억 원을 쓴다 이겁니다. 조합 예산을 마구 쓰려는 것, 조합원 총회 요구 일만 명 서명으로 조합 총회에서 반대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차순선 조합장은 하루빨리 아래 모두 응답하라. 일. 복지조합비 대폭 인상 사유를 밝혀야 한다. 이. 플랫폼 택시 조합 자체콜 설립 여부 말하라. 삼. 본이사 의혹 조합원 총회에서 해명하라. 사. 조합원 자녀 신규 채용 취업 현황 공개하라. 오. 두 명의 대의원을 징계한 사유를 밝혀라. 이렇게 피켓에 조합원 총회 추진위원회 이름으로 어, 총회를 어, 피켓을 들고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조합원님, 우리 조합원님들이 맘 편하게 매다치고 이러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때 차순선 이 사람이 얼마나 조합원들을 실망을 시키면 이렇게 길거리에 나와서 서명을 받고 있겠습니까? 조합원님들 일하시다가 어디서든 서명 받는 사람들 보면 적극적으로 서명해 주시고요. 또 격려의 말씀 한마디씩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택시방송 임명식이 조합원님들께 이천이십일 년 추석 한가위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시라고 추석 인사드립니다. 다음에 추석 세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